빠빠빠빠빠.
선택을 해야지. 여기 착륙. 지금 간다.
어호, 되게 못하는 애가 오네요.
<laughs>
응. 찍히려고 또
그럼요.
허도머도 하는 것이. 못하는 애랑 같이 내렸어요, 짜게 형.
네. 어디가?
걔 총 먹었어요?
빠졌어요 지금.
어, 빠졌네.
응?
어, 뭐 날라왔어요?
네, 확인. 여기.
살짝 빼고.
와, 잘 쏜다.
가바뻥. 가바 둘 다 아웃.
호홀리. 하나. 와, nice. Super save.
아, 새끼들 뭐 허도머도 하는 것들이 하나야.
어서 일어나.
그쵸?
Nice nice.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씨, 죽을 뻔했네.
링이 그리 멀지 않아. 45초 남았다.
씨, 죽을 뻔했네. 어휴.
30초 미만 남았다. 링은 가까워.
어, 여기 있어요, 저.
저기에 저기 있어.
아, 사운드 확인.
녀석들이 뭘 찾았을지 궁금한걸?
여기 올라갈 수 있네.
분명 좋은 게 있을 거라고.
대갑.
적을 해치웠어. 저기 있어. 들키지 않도록 조심해.
오, 백업 나이스.
일로와, 빨리 빨리 빨리. 보가 보가 빨리 빨리 빨리. 카파 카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에이. I love you.
어우, 알라뷰, 알라뷰.
<laughs>
<laughs>
아싸. 머리에서 졸라 싸야지. 카파 아웃 아웃. 아, 개딸피. 형 필. 짜게요. 짜게요.
아이, 저격이 아니어서 안 돼요.
<laughs>
<laughs>
아, 개꿀 졸라 졸라 맛있어요. 한 보급해야지.
얘 먹을 거 많네요, 여기.
어. 보이세요?
넵.
오, 딸피. 아빠 아웃. 너 저격탄 있니? 아니, 애들이 뭐 저격탄을 안 들고 다녀.
그러게요.
에너지탄. 착해 착해. 이뻐.
안녕. 인사하는데 어딜. 하나 기절?
아!
아깝.
아!
<laughs>
와!
와, 그럴 수 있어.
아, 그럼요. 그럴 수 있죠.
오, 네 팀이나 남아있네.
다 백돌님 먹잇감입니다.
아, 그래요?
네.
못 먹을 것 같은데.
아, 그러면 안 돼요.
<laughs>
<laughs>
어, 저기 있다. 아, 아,
멀리도 튀었네.
놀랬쟁. 무서웠쟁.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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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개맛있어.
<laughs>
애들 막 갑바 터지고 막 난리 났어요.
아, 근데 절로 가야 되네요.
네.
그러면
드라이브 활성화.
여긴 낭 떨어지는데.
네.
보실래요, 그러면?
여기로 그냥 살짝만 붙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먹고 있을까요?
따라와.
넵.
나올 수 있노? 어째도 이동한다. 어. 여기 아직 있어요.
적 발견.
넵.
그쪽 조심.
확인.
아, 이쪽에 온다.
아, 있네요, 여기. 여기서 하나 있고.
링 안에 그건 좋은 전리품이 있어야 할 텐데. 장전 중.
넘어와요?
넵.
넘어왔어요?
여기 있네. 우와, 잠깐만.
응?
쉴드 충전.
허, 둘이 같이 있으니까 다 벗네.
녹아버리는데?
그러니까요.
나 말고, 나 말고, 나 말고.
공격받고 있어.
안녕하세요.
링 축소까지 1분이면. 충전 중.
네.
쉴드 충전 중. 상대 싹쓸이. 선물까지 두고 간 두 군데를 찾아야 참가상 따위는 저도 안 가져. 자, 반짝 세일이라고. 제일 좋아하는 물건들이네. 전리품들 말이야. 링 축소까지 10초. 이동해야 돼. 쉴드 충전 중. 한 군데만 상대하면 승리야.
와.
죽어 이 새끼들아.
Nice GG.
째제.
이것도 영상 각 아니에요?
앙. <laughs> 네.
음.
그러지 않을까요? 유하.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아, 3천만원씩 개 아깝다 씨.
까비, 까비.